저는 고난주간 때 핸드폰 한 시간에 미디어 동성을 하며 말씀 필사를 통해 제가 모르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또 twelve day 기도 축제를 통해 제 죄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을 제 삶의 주인으로 제가 인정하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너무너무 죄송했고 이런 부족한 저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제부터 제 삶의 주인은 예수님 뿐입니다.
제가 이번 기도축제 때 받은 하나님의 은혜는 저는 그동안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추상적이고 동화 같은 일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도축제 때 부활의 증거를 듣고 보고 더 자세히 알게 되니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확신이 되었고 더 믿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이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고백을 하니 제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저런 핑계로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았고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에 익숙해 있던 중에 이번 twelve 전교인 기도 축제를 통해 성전에 나와 남편과 아들 가정, 목장 식구들을 위해 힘껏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음에 더욱 감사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항암과 방사선 치료 중에 있는 남편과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내 삶 속의 주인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맡은 사명 잘 감당하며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겠습니다.
저는 십삼 년 전에 목디스크가 있었다가 물리치료와 약을 투여했으나 그때뿐이었고 낫질 않아 점점 더 통증이 심해서 죽고 싶을 만큼 아팠습니다. 우울증까지 와서 모든 것이 싫고 의욕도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 특새에 기도하여 치료받자 하고 참석하기로 결심하고 매일 예배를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그동안 예배생활 잘못한 것 같이 울면서 회개를 하였습니다. 심하게 아픈 목디스크가 나았습니다. 앞으로 은혜 받은 거 잘 간직하여 부활의 증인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번 특별 새벽 기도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죄들이 필름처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때마다 회개하게 하시고 그렇게 또 부활절을 맞았습니다. 부활절 당일 풀렸다고 생각했던 가족 간의 문제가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는 기쁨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는 그 가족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굳세게 나아가 보자라는 다짐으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참여했습니다. 기도 제목이라는 것보다는 제발 주님께서 형통에 대한 응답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지난 심야 예배에서 응답을 주신 말씀이 나에게 응답을 왜 구하느냐, 내가 열 살 때에 학교 등굣길에 주님께 울면서 기도할 때부터 너희 옆에 있었다는 응답을 듣고 한참 울며 기도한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주님은 코로나 전에 그리고 저희 상계교회 빛가온교회에서 울며 부르짖던 저와 성도님들의 기도를 듣고 계셨고 지금도 떠나지 않고 듣고 계시다는 것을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려고 합니다. 기도로 승리하는 빛가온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삼이어서 twelve day 기도 축제를 하려면 매일매일 등교를 하면서 이 기도 축제를 참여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전에도 정말 너무 피곤하고 심적으로도 체력으로도 너무 많이 힘들어서 기도 축제에 나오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나오면서 말씀을 들으니까 몰랐던 것도 많이 알게 되고 말씀을 들으면서 뭔가 영도 깨어나고 피곤했던 것도 많이 없어져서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부활이라는 단어를 머리로만 알고 있었는데 어, 이번 기도 축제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의미인지 다시 생각하게 된 어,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은혜 받았던 말씀 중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다시 새 것이 되었다는 말씀이 가장 와닿았는데요. 어, 이전에 제 삶의 주인은 어, 제 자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역사적인 사실을 붙들고 어, 내 자신이 삶의 주인이었던 지난 날들은 지나가고 이제는 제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